この時間西鉄バスって2便止まってたっけ？
유후인 버스 정류장입니다. 저기 멀리 산이 보이죠? 이게 뭐 상징 같아요. 여기다. 그래서 이제 <laughs> 한국 사람들이 보여서 제가 좀 이렇게 나오면 여기 보이겠죠? 네, 그 유명한 유후인역입니다. 역을 중심으로 쭉 있죠. 여러 가지 있는 겁니다. 뭐 프라이버시 보호상 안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유후인 버스터미널입니다. 바로 역 앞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표를 끊을 겁니다.
あれじゃないですか。だから1年分が。
저는 유후인 오면은 이쪽 버스 정류장 뒤에 편의점이 있는데요. 편의점 가서 뭘 먹냐면은 커피를 먹습니다. <laughs> 왜 편의점 가서 커피를 먹냐면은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사면은 뭐 한 7, 8천 원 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한 1,000원에서 1,200원이면은 먹으니까요. 돈을 아끼는 거죠. 항공료는 안 아끼냐고요? 항공료도 싼 거 다녀요. 네, 말이 많죠.